같은 거.
반려동물을 구하고 반려인을 구하는 반구반구.
안녕하세요. 반려동물을 구하고 반려인을 구하는 반구반구의 이도엽 활동가입니다. <laughs> 오늘 볼 친구는 청아예요. 청아? 이 친구랑 할 거거든요. 앉는 거는 자연스럽게 돼요. 근데 요건 나쁜 건 아니에요. 뭘 했을 때 흥분을 좀 가라앉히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앉아예요. 굉장히 좋아요. 일단은 시작해 볼까요? <laughs> 엎드려를 할 때는 이런 간식보다는 가르치기 좀 편하게끔 하려고 소세지를 좀 이용할 거예요. 길잖아요. 그러면은 먹을 게 끊기지 않고 계속 꾸준히 먹으려고 하는 행동들을 많이 해요. 이렇게 잡아서 조금씩 조금씩 먹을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여기에 먹을 거죠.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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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먹을 수 있게끔 자연스럽게 엎드리게 유도를 해주면 얘네들도 먹으면서 엎드리게 돼요. 맨 처음에 앉아를 시켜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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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어느 정도 좀 익숙해지면은 조금씩 떼어주는 거예요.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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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꿈치가 내려갔는지 안 내려갔는지 보시면 되고요. 옳지? 옳지? 잘 엎드려 있죠? 옳지. 그래서 긴 걸로 하면은 하기가 쉬워요. 이런 식으로 가르쳐 주시면 어느 정도 엎드려가 되고요. 최대한 계속 익숙해지게끔 하시면서 간식을 주시면 되는데 너무 많이 주시면 살이 찌겠죠? 지금 주시는 밥량을 소세지 먹은 양보다는 조금 적게 해서 주시는 게 가장 좋으세요. 이런 식으로 다리 사이에 놓고, 옳지? 옳지?
잘 먹어놓고 의심해.
옳지? 머리를 되게 많이 써요. 이렇게 떨어뜨렸을 때 제가 계속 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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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안 와요, 애들이. 왜냐? 못 먹고 아니까. 안 오는 이유는 거의 그게 커요. 일단은 제가 요거까지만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예. 얘가 의심이 많아. 의심이 많아.
안녕하세요. 동물자유연대 동물관리팀 정수연 활동가입니다.
오늘 실습을 하겠습니다. 처음에 간식을 이렇게 주시면요. 이렇게 주셔서 조금씩 조금씩 띄워주시는 거예요. 잘 잡고 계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얘가 이 소세지를 물고 당겨요. 당기면 쑥 빠지겠죠. 그러니까 잘 잡고 계시면서 조금씩 조금씩 떼주시면은 그 자세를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이쪽으로 갈게요. 뒤에 누군가가 있으면은 굉장히 무서워하거나 신경 쓰이거든요. 그래서 먼저 앉아를 시켜주시고 그 다음에 조금씩 조금씩 띄워주시는 거예요. 띄워주시면서 계속 내려가시는 거예요. 계속 주시면서 다시 다시 위로 올라가시는 거예요. 어렵죠? 벌써 다 주셨어요? <laughs> 이게 바로 주의해야 될 것들이에요. 이게 주는 양을 몰라서 쑥 줘요. 쑥 주다 보면 다 먹게 되거든요. 그래서 줄 듯 말 듯 하면서도 조금씩 조금씩 해서 주시면 되고요. 엎드리게 시킨다고 이렇게 주시다가 내려가는데 내려가면서 자기 몸쪽으로 와요. 몸쪽으로 오게 되면은 얘는 그걸 먹기 위해서 좀 더 움직이고 하니까 이렇게 주시면서 그냥 그 아래로 내려가 주시는 거예요. 쭉 쭉 내려가 주시면 내려가겠죠? 이런 식으로 내려가고 서 있었죠. 그러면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내려가시는 거예요. 올라가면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주시면 되고요. 중요한 게 활동가 분이나 뭐 보호자 분들이 편한 대로 가게 되면 얘네들이 그만큼 하는 행동들이 실수가 더 많아져요. 그래서 개의 패턴, 개의 움직임대로 편안하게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 저 이만큼 남았어요. <laughs> 다 안 주셔도 돼요. 그냥 혓바닥으로 어떻게든 먹겠다고 막 이렇게 하거든요. 예. 그렇다고 너무 안 줘도 아마 얘가 싫어할 거예요. 조금 앞으로 밀으면서 아래 내려가시면 될 거예요. 지금은 얘가 엎드려라는 거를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계속 엎드렸다가 앉았다가 섰다가 막 여러 가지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좀 어느 정도 계속 간식을 주시면서 해주시면 되고요. 매일 해주면 좋긴 한데 그만큼 먹게 되면은 아마 살이 엄청나게 찔 거예요. 그래서 하루에 한 번씩 짧게 한 5분, 10분 정도만 교육을 해주시고, 청아가 아직 엎드려를 정확하게 모르잖아요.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엎드려를 어느 정도 인지를 시켜주시고, 명령할 필요 없어요. 그냥 엎드려만 계속 시켜주시는 거예요. 그러다가 얘가 어느 정도 엎드려 하니까 간식이 나오네 라는 걸 어느 정도 인지가 되면 그때 뭔가의 제스처를 하면 얘가 자연스럽게 엎드리게 될 거예요. 첫 번째, 엎드려 모션을 먼저 취해 주시고요. 그거를 익숙하게 만들어 주시고, 두 번째, 명령어를 그때 붙여 주셔서 엎드려라는 걸 어느 정도 가르쳐 주시고, 그거를 꾸준히 해주시면은 엎드려 다음에 그 모션이 나오고 그 다음에 간식이 나온다 라는 거를 인지를 하게 될 거예요. 예. 지금까지 반려동물을 구하고 반구반구였습니다.
반려인을 구하는 반구반구였습니다.